저희는 다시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버스 타러 갑니다. 갈 때는 버스가 화장실이 있어요. 버스 타고 어디로 가나요?
삿포로요.
또 1시간 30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어디로 가나요?
지금 아직 못 결정해. 왜냐면 지금 배가 고프면은 그 스시 그 회전초밥으로 바로 가려고 그랬는데 배가 고파요?
네. 네. 아니요?
그러면 삿포로 맥주박물관을 먼저 갈까요?
오, 너무 좋죠?
그래, 그럼 거기 갔다가 한 3시쯤에 스시를 먹고 거기 내가 가고 싶은 커피점을 갔다가 호텔로 들어갑시다.
일단 네. 아, 이제 버스 타고 내려서 삿포로 맥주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전체적인 지도네요.
아, 여기 있네, 뮤지엄.
삿포로 맥주 박물관이라고 술통으로 써있네요. 삿포로 박물관에 들어갑니다. 맥주방입니다. 자유견 3층부터 시작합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저는 컵을 사러 왔고요.
컵이 다양해요.
이게 제일 예뻐. 이거랑, 근데 이것도 좀 이쁜데 이 로고가 마음에 안 드네.
저희는
이런 거는 동화면
수위. 아, 너무 너무 귀엽다. 이런 거 너무 귀엽습니다. 다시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삿포로역으로 갑니다.
이제 삿포로역으로 다시 갑니다. 저희는 거리가 10분 거리이기 때문에 택시를 탔습니다. 저희는 이제 택시를 타고 회전초밥 도리톤 마루야마점에 왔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오.
本日のおすすめは厳選三種盛りになっております。追加お願いいたします。
여기 보면 한국어도 있기 때문에 한국어도 하고 오늘의 오스스메 추천 메뉴 하면은 주방장 추천 이게 3개래요.
오, 맛있겠다.
이거 그럼 하나 시켜? 응. 어때? 계속 선택합니다. 나 이것도 먹고 싶다. 자기도 해. 이거밖에 안 되나 봐. 4개밖에 최고가.
오케이.
뭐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최고가 일단 4개가 주문되네요. 저도 이제 음료를 시키겠습니다.
하이볼 2개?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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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료는 하이볼.
그리고
네, 주문한 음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리사분이 이렇게 계셔서 주문을 하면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왜 만들어주냐면 요즘 이제 그 일본에서 회전초밥 테러가 많잖아.
네.
막 이렇게 막 돌아가니까 그 음식 막 깔고 놓고 침묵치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아예 여기는 모형만 두고 그러는 거야.
새우가 맛있겠다. 계란찜?
네. 계란찜 안에 이게 무슨 뭐 살 같은데? 이런 거 들어있고 먹어보겠습니다. 우뭇가사리 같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네.
맛있지? 마스코트인가 봐. 이 컵이 너무 귀엽다.
오.
가져가고 싶다.
토리톤?
지금이 우리가 한 2시 40분이면은 한 2시 반 정도에 들어왔다고 치고 엄청 애매한 시간이잖아. 근데도 지금 우리는 뭐 대기를 거의 하진 않았지만 대기자들이 있는 자체가 나는 여기를
아리가또.
엄청나게 난 여기 1시간 생각하고 왔는데 어쨌든 애매한 시간에 평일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다는 건 진짜 사람 많은 데야.
네, 디저트로는 시그니처인
유바리 메론입니다.
메론.
하나 먹겠습니다. 주문한.
아리가또. 오요. 이걸 꼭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사서 먹으면 돼.
약간 메론철은 지나긴 했는데 원래 8월까지. 맛있어?
와.
이게 어제 우리 그 온천에서 먹었잖아. 아이스크림. 내가 엄청 많이 떠온 거. 그게 이 메론으로 만든 거야.
야, 여기 보면 숟가락이 이렇게 잘 썰리게 보이죠? 삿포로 오면 맥주를 먹으셔야죠.
와, 나마비루 최고입니다. 네, 계산을 하겠습니다.
갑니다.
가격은 얼마 나왔어? 7,568엔 나왔어.
맞습니다.
이제 회전초밥을 먹고 이제 나왔습니다.
네.
이제 어디로 가나요?
마루야마 클래스라고 이 동네 이제 쇼핑몰인데요. 이 마루야마라는 동네가 홋카이도 그러니까 삿포로에서 좀 잘 사는 부촌이에요.
네. 아, 오, 엄청 좋아 보이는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31도라 그래서 <laughs> 걱정했는데, 그러니까 약간 후덥지근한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막 미친 듯이 덥다 이런 정도는 아니야.
네. 네.
그리고 햇빛이 별로 안 비쳐. 어? 어머, 얘 너무 예쁘게 생겼다.
예쁘게 생겼네. 학교 하교 하나 보다. 유치원 차고 지나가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일본의 길거리도 참 저는 좋습니다. 이렇게 구경할 수도 있고. 쇼핑몰이 마루야마 클래스 들어왔어요. 여기가 이제 음식점. 아, 뷔페가 60분에 1,060엔. 저번에 이거 오사카에서 먹었던 쿠시카츠. 시계를 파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쇼핑몰을 갔다가 이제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아, 몰이 있고 여긴 써있다. 카페 모리 히코. 네, 카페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 왔습니다. 여기가 모리히코라는 카페입니다. 학교 때 쓰던 그 선생님 종, 야, 이걸로 그냥 호출하면 됩니다.
이거 다.
호출할 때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머리노 시즈쿠 후타츠 아이스 아이스 안에
저희는 가장 시그니처 메뉴인 모리히코 커피 시켰고
이건 프로마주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네, 하나 시켰어요.
내가
1층도 있고 2층도 있습니다. 2층은 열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카페에서 잘 먹고 이제 갑니다. 처음으로 이제 홋카이도에서 지하철 타고 갑니다. 지하철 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3박 동안 묵을 호텔입니다. 네, 지금 체크인을 한 상태고, 곰이 이렇게 맞이해주네요. 상점이 있네요. 숙소로 들어갑니다. 1410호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방은 트윈 룸으로 있고 식탁이 엄청 크네요. 네, 물이 있고, View는 view도 좋습니다. 이렇게 세면대 가운데 어메니티가 다 있고 드라이기, 화장실 안에 보겠습니다. 화장실 일반 일본 화장실이 깔끔한 나라 일본입니다. 이 리모컨도 때가 탈까봐 이 안에 씌워져 있네요. 이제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 자리 되게 좋은데 좋다. 되게 넓은데 좋네요. 저희는 이제 돼지고기 조림 20가지 야채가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럼 레귤러로 시켜?
네.
그다음 매운맛 없음이지.
없음.
하나도 안 맵다 뜻. 그다음에 쌀은
쌀.
작은 거, 중? 이거는 치킨 카레고요.
네.
이거는 야채가 12가지 야채가 들어간 거고, 이거는 돼지고기 베이스고 20가지 야채가 들어간 거고요. 이건 밥에 위에 구운 치즈를 올린 겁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 이제 저녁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비 온다.
택시 타고 가자.
아니야.
어떻습니까, 오늘 카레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약간 야채하고 되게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야채를 사람들이 잘 안 먹게 되는데 이거를 하면은 이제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 원래 야채 안 먹는 거 아시죠?
응.
아, 오늘 아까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고 애기들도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응, 응.
야채가 아주 맛있기 때문에 강추드립니다.
응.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